지난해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남성의 평균 퇴직 나이가 52세, 여성의 경우에는 47세라고 합니다. 이른 은퇴에 노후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은퇴 후에 제2의 전성기를 맞은 사람들이 있어서 VJ 카메라가 만나봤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이곳엔 즐기며 돈까지 벌 수 있는 비법이 숨어 있는데요. 목이 터져라 노래 실력을 뽐내는 사람부터 박수치고 노래를 따라하며 즐기는 사람들까지.
소리 지르면서 저기 스트레스 팍팍 풀고 가요. 선생님이 너무 신나게 노래를 가르쳐 주셔.
이곳에서 만난 주인공은 실버 노래지도 강사 임금선 씨입니다. 20년간의 직장 생활 후 우연한 기회에 노래 강사가 됐는데요.
친구의 권유로 노래교실을 한번 나가게 됐는데 딴 세상인 거예요. 아, 나도 이 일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지금이라도. 응? 난 이런 세계 속에서 살고 싶어. 그런 막 열망이 있는 거예요.
제2의 직업으로 선택한 실버 노래지도 강사. 자격증은 가창력이 뛰어나지 않아도 딸 수 있다는데요. 20시간 동안 노래 교육을 받고 시범 강의로 실기 시험까지 통과하면 합격. 현재는 한 달 수업만 40번. 이쯤 되면 인기 강사 임금선 씨의 수입이 궁금한데요.
아, 그런 걸 얘기해야 되나? <laughs> 최소한 한 달에 200 정도는 법니다.
월 수입이 무려 200만 원? 인기 강사이기에 가능한데요. 도대체 임금선 씨의 인기 비결은 뭘까요? 첫 번째 비결은 마이크를 넘겨 수강생이 직접 노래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수강생 한 명 한 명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분위기는 살리고 살리고 노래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칭찬설에 나갑니다.
왜 이렇게 잘해? 아이고, 정말 잘하십니다.
우리 선생님이 아주 명품이야. 못해도 다 잘한대. <laughs> 기분 좋다 전해라.
너무너무 즐겁다고 전해라.
타고난 흥과 끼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수강생들이 노래 자신감을 갖도록 돕는 건데요. 이것만 잘해도 이미 기본 자격은 갖춘 거나 다름없습니다. 취미를 직업으로 승화시킨 그녀, 은퇴 후에 더욱 신바람 납니다.
내 인생 끝자락에 이런 행복이 기다리고 있었네. 이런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었네. 이거 뭐지? 이럴 정도로 좋습니다.